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채널 평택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에이스 101 현장에 왔습니다. 해창리 쪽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인데 해창리에는 총 8개의 현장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곳 에이스 101 와봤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략하게 에이스 101 건물 정보부터 빠르게 알아봅니다. 위치는 해창리 1268번지에 있고요. 총 호실수는 423개 정도가 됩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10층까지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523대가 가능합니다. 법정 대비 130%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입주율은 28%로 확인이 됩니다. 보시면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가 들어올 수 있는 호실이 있는데요. 부동산 말고는 아직 입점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1층부터 도어 투 도어, 즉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만들어져서 상하차가 편리한 그런 구조의 지식산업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층에서 7층까지 도어 투 도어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8층부터 10층까지는 섹션 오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장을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비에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회전문을 통과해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여기부터 상가거든요. 에이스 101 이렇게 로비가 인포메이션으로 있는데 상가들은 아쉽게 아직까지 다 공실로 있습니다. 보니까 1층에는 현재 부동산 한 자리만 딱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 인프라 쪽에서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STV1 그리고 S타워 프라임 쪽에 상권이 이미 형성이 그래도 좀 돼 있습니다. 밥집, 편의점, 그리고 뭐 커피숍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 지식산업센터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1층에 우리가 한 호실을 좀 볼 건데요. 주차장부터 볼게요. 우리가 직사각형으로 쭉 뻗어 있는 에이스 101이거든요. 호실 앞에 주차할 수 있게끔 도어 투 도어 시스템으로 1층부터 7층까지 되어 있는 겁니다. 쭉 저기 보이시죠? 저 끝까지 주차장이에요. 그리고 호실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이 앞에 제가 호실 하나를 볼 건데요. 한번 따라오시죠. 자, 보시면 최근에 지어진 만큼 여기 누르는 것도 버튼식이에요. 아, 고급스럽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대략 한 20평 초반대 호실로 보여집니다.
아시다시피 20평, 30평, 40평, 그리고 옆에를 트면은 100평부터 1000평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옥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사용성이 높은 지식산업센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층도 한번 가서 볼게요. 자, 에이스 101은요 굉장히 큰 지산 중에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홀이 총 3개가 있습니다. 길을 잘못 들면 오늘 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홀 두 번째라고 보이시죠? 그리고 저쪽으로 보시면 홀이 3번도 좀 보입니다. 자, 1번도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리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따라오세요. 여기 와가지고 좀 놀랬던 게 뭐냐면 이 전광판 보이시죠? 이거 뭐라 부르죠? 이게 사실 뭐 아울렛이나 백화점 가면 있는 거잖아요. 이게 터치하면 이게 돼요. 업체 들어온 거랑 호실별로 그 지금 여기에 LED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1층에 있고요. 그 다음에 2층 갈 건데 2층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업체가 들어왔다 라는 정보들이 있고 층별 안내, 기타 안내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6층에 올라왔습니다. 6층은 아직 입주가 많이 안 되어 있어 가지고 주차장이 굉장히 한산합니다. 보시면 여기 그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보니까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한 두세 개 정도 층마다 있는 것 같아요. 전기차 충전. 전기차 충전이 있는 호실 앞에 왔습니다. 여기도 도어 투 도어고요. 자, 여기는 보시면 아까 1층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개방감이 있고 좀 더 큰 사이즈의 호실입니다. 보이시나요? 앞쪽으로 보시면 에코센터를 바라보는 곳이거든요. 창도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Door to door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view가 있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공원 보이시죠? 또 이제 논이네요. 예, 저기 논인데 가을 되면 얼마나 또 풍성해집니까, 여러분. 자, 에코센터가 보이는 view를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옆에가 비어 있다면 200평, 300평 원하는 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 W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임대가를 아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층 한번 또 가볼게요. 여러분, view가 엄청납니다. 지금 주차장에서 바라보는 view거든요. 저 강이 지금 보이시나요? 너무 아름다워요. 예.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물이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마음이 평안해지는 느낌입니다. 여기 보니까요, 문이 보통 쇠문으로 되어 있는데 저렇게 미닫이 문으로 자동문으로 또 이렇게 변경하신 분이 계시네요. 신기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7층입니다. 지하 1층부터 7층까지는 도어 투 도어예요. 차로 이렇게 뺑뺑 올라오면 이제 7층까지가 도어 투 도어입니다. 자, 오늘은 또 왔으니까 저는 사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사전 답사를 먼저 하러 오거든요. 근데 이 호실 보고 굉장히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이 호실이 사실은 여기서부터 한 4칸 정도가 한 소유자분 거라서 110평을 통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벽이 쳐져 있으니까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지만 안에를 한번 보시면 다 텄을 때를 상상하면서 여러분 한번 보시자고요. 자, 우리가 입장하기 전에 여기는 또 휴게실이 있어요. 지금 뭐 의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예, 여기 호실이 거의 단독으로 쓰지 않을까. 아, 얼마나 좋습니까? 직원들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냉난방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데 감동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코너입니다. 코너. 자, 보시면은 이렇게 코너이기 때문에 창이 뻥 뚫려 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뚫려 있는 호실을 이 벽을 트는 거예요. 이 벽을 터가지고 쭉 해서 복층으로 만약에 인테리어 해놓고 살면은, 운영하면은 저도 이 회사에 뭔가 좀 대표가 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심지어 도어 투 도어 바로 앞에다가 주차하고 출근할 수 있고요. 상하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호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요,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또 있기 때문에 더 높은 층 한번 가보시죠. 8층부터 10층까지는 섹션 오피스입니다. 여러분 8층에 왔는데요. 어느 층이든 이렇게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2.5톤까지 적재가 가능하거든요. 이게 또 지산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지금 우리는 굉장히 평범한 고덕 해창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보고 계신데 지금 뭐가 있냐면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8층에 공원이 있어요. 날씨도 좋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하시다가 지치고 힘드실 때 공원에 나와서 바람도 좀 쐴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8층부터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층을 잘못 올라가면요, 내려갔다가 <laughs> 다시 올라와야 돼요. 홀이 뭐 1, 2홀, 3홀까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잘 보고 오셔야 됩니다. 전경 한번 보실게요. 지금 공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햇빛을 유리가 반사시키는데 그 모습 또한 아름답습니다. 저렇게 가운데 앉아가지고 커피도 한 잔 먹을 수 있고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커피 한 잔 타올 걸 그랬습니다. 보이시죠? 특이한 건 뭐냐면은 저기에 베드가 있어요. 호텔에 가면 있는 건데 아우, 재밌습니다. 유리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view가 넘쳐나는 곳 8층인데 8층에서도 가장 좋은 호실 한번 구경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자, 불도 켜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코너에 이렇게 아름다운 호실이 있습니다. 와, 바깥에 테라스가 있어요. 곧 나가볼 건데 지금 바깥에 바람 불고 굉장히 추운데 따뜻합니다. 이 호실도요, 옆에를 터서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발코니도 있죠. 테라스도 있죠. 창이 넓어가지고 개방감도 좋죠. 지금 여기에 올라와서 보면 해창리의 모든 지식산업센터가 다 보이거든요. 테라스 한번 가볼까요? 와, 대박입니다. 와, 여기 지금 해창리에 있는 모든 지식산업센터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지식공작소 보이시죠? 아이타워, STV1, 금호 STV 더 라이브, 비즈타워, G1 이렇게 다 보입니다. 대박이죠. 여기서 일하다가 저녁에 고기도 꺼먹고 또 맥주도 한잔하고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대박입니다. 여기 주차타워 쪽에 옥상에 주차장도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와, 피디님 너무 좋지 않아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고덕 해창리에 있는 에이스101 현장을 한번 와봤습니다. 28%의 입주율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도 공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사용하시려는 회사, 개인 누구든지 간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평택 김차장은 잘 때까지도 지식산업센터를 합니다. 아니, 꿈에서도 지산이 나오는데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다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